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예레미야 삼십칠 장 십칠에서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삼십칠 장 십칠에서부터 이십일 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레미야가 지금 고관들에 의해서 사로잡혔습니다. 사로잡혔는데 시드기야 왕이 다시 사람을 보내서 예레미야를 이끌어내요. 그리고 시드기야가 물어봅니다. 첫 번째 인물 시드기야. 뭐라고 물어보느냐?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여호와의 뜻을 문의해요. 그 시드기야 재밌죠? 지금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다른 사람들이 다 죽이려고 해요. 근데 시드기야가 예레미야를 건져낸 건 거예요. 그리고 물어본 게요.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께 받은 뜻이 있냐고, 말씀이 있냐고. 왜 재밌다라고 표현하는지 아세요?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믿은 거예요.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동경한 건 거예요. 예레미야에 대해서 시드기야는 생각이 달랐다고요. 그러니까 예레미야한테 물어본 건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느냐라고 예레미야에게 물어본 건 거죠. 어, 근데 이제 예레미야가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예레미야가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지리라 라고 얘기를 해요. <laughs> 예레미야. 예레미야는 직언을 합니다. 왜 제가 직언이라고 표현할까요? 예레미야도 알잖아요. 지금 내가 어떻게 됐는지, 내가 왜 지금 이렇게 됐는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벨론에 의해서 망한다라고 하니까 좋아하겠어요? 아니, 누가 좋아하겠어요? 바벨론에 멸망한다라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은 걸 예레미야도 알아. 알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어려운 상황인 건 거예요. 지금 감옥에 있잖아요. 근데 고관, 지금 고관들하고 시드기야가 다른 건 거예요. 이미 레임덕이 있는 건 겁니다. 고관들이 시드기야랑 생각이 다르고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냥 시드기야가 고관집에서 예레미야를 빼내온 건 거죠. 근데 빼내와서 예레미야한테 다시 물어보면 무슨 뜻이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일반적인 사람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좋은 소식을 주실 수도 있어요. 꼭 좋은 소식이 있다라고 말할 필요는 없잖아요. 예? 좋은 소식을 줄 수도 있어요까지만 해도 되잖아. 근데 예레미야는 끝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왕이 바벨론 손에 넘겨지리라 라고 얘기를 해요. 아주 강단 있는 모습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 예레미야가 예레미야가 부탁을 합니다. 다시 돌려보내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이 고관들은요, 예레미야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죽이려는 거예요. 왕이 몰래 빼온 건 거예요. 고관들이 가둬놓은 예레미야를 빼온 건 거예요. 그 고관, 높은 사람들한테 시드기야 보고 보내지 말라라는 거예요. 왜? 나 거기 가면 죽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마음이 힘들어요. 그래서 시드기야가 예레미야를 안 보내요. 그리고 자기 집에 있는 사체 감옥에다가 예레미야를 가둬둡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이제 먹을 거를 주고 어, 머무, 머무르게 이야기를 해요. 이 사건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느냐? 음, 예레미야가 직언할 때는 강단이 있어요. 근데 예레미야의 연약한 모습이 나와요. 하나님은 무엇을 봐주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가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 모습을 봐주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전한 것도 본인의 소신이 있어서지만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셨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한 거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예레미야의 본심은 너무 겁이 나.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전해주시니까 한 건 거예요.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예레미야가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어요. 자, 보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했는데 예레미야는 계속 힘들어. 기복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 떠났습니다. 그렇죠? 근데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을 동행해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아. 그리고 또 하나 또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도와주시는 방법이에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도와주시는 방법이 하늘에 불을 가르고 땅을 가르고 길을 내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늘에서 불병거가 오고 하늘에서 번개가 내려가지고 엘리야 때처럼 갈멜산에 불이 내려와서 기적을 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그때그때 살아나갈 수 있는 피할 길만 살짝 내주곤 하세요. 이 부분에서 저는 생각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방법이 우리가 볼 때 대단한 것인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돌보신 방법은 그냥 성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감옥들에 머물 수 있도록 예레미야를 돌봐주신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돌봐주신 게 그렇게 대단한 방법이 아니라고요.
이게 하는 방, 메시, 주는 메시지가 뭐겠어요? 우리의 삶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의 돌보심은 여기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아갈 수 있게 길을 내시나 대단한 걸 주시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날마다 이렇게 우리를 도와주고 계셔요, 지금. 근데 대단한 것이 아니니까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다라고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주영훈 씨, 가수 작곡가 주영훈 씨가 제가 설교 시간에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아버지가 미국에서 목회를 하세요. 작은 교회, 지금도 작은 교회 하신대요. 개척교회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주영훈이 아버지 밑에서 어렵게 자랐죠. 씨비에스에서 새롭게 하소서 엠씨를 보게 됐죠. 많은 선교사님들을 만나고 훌륭하신 목사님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하게 됐죠. 그때 목사님들이, 사모님들이 하야, 한결같이 하시는 얘기가 뭐냐? 주영훈 말이 그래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했는데 내가 내 자녀에게 메이커 옷 한 번을 사주지 못하고 다른 아이들은 흔하게 갖고 다니는 그 메이커 신발 하나 사주지 못하고 내가 자녀들에게 너무 미안하다 하고 선교사님들이 자녀 얘기만 나오면 눈물을 흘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주영훈 생각은 달랐다라는 거예요. 주영훈은 자기 아버지도 그랬어요. 근데 주영훈은 어려서부터 작곡가나 이런 게 꿈이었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주영훈 모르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영훈을 이렇게 길을 갈 수 있도록 키워줬다라는 거예요. 주영훈은 선교사님들이나 하나님께 헌신한 가족의 자녀들이 그들이 꿈꾸는 길을 가지 못했을까? 하나님께서 대단한 건 아니었지만 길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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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셔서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곳에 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셨고 하실 것이다. 이게 이제 주영훈의 말이에요. 유명한 학원, 유명한 선생님한테 수업을 받게 하지는 못하셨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을 도우사 길을 내시고 대단해 보이지 않고 남들이 볼 때 그게 기적이야 할지 모르지만 시간이 흘렀을 때 그 자리에 딱 하나님의 자녀가 서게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방법이 대단한 것이 아닐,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디에서 나오느냐? 이십일 절에 감옥들에 두개 뜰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 한 개씩 그에게 주어 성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머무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당시 먹는 게 너무 힘들어서 떡을 먹는다라는 것은 호사인 겁니다.
예레미야가 이 떡을 먹게 된 이유는 뭐였어요? 시드기야의 감옥에 들어간, 그 시드기야 감옥에 들어간 배경이 뭔가요? 오해받아서, 누명 씌워서. 근데 성경은 이 견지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지키신 견지로 봅니다. 하나님의 돌보시는 방법이 대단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이걸 보는 이유, 우리 삶도 그렇다라는 겁니다. 저도 그래요. 저도. 저도 어렸을 때 신학교 가서 어, 공부를 하고 싶은 대로 원 없이 하고 싶었어요. 목사님 집 여러분 주변에 있으면 목회자 집안 있으시면 한번 보세요. 유학 보낼 형편이 되나. 저희도 마찬가지였어요. 유학 보낼 형편이 안 됐죠. 근데 어렵고 어렵고 힘들고 우리 부모님도 힘들고 어렵고 저도 힘들고 어렵고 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기도하고 소원한 바를 이루어 주셨어요. 뭐 남들이 생각하면 대단히 돈이 많이 들고 막 대단한 돈이 많이 쓴 거라고 생각해요. 나중에 여러분 저한테 와서 물어봐봐요. 깜짝 놀랄걸요. 근데 그 깜짝 놀랄 만한 그게 어떻게 됐냐? 하나님의 은혜로 됐어요. 저는 그거를 고백을 해요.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방법이 대단한 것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어쩌면 작은 것에도 정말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떡을 먹을 때 그렇다라는 거예요. 저만 그래요? 여러분도 그런 고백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돌보셨던 작은 것, 지나놓고 보니 그래, 그때는 내가 그랬는데 여기 와서 보니 꾸역꾸역 살아 넘어온 것이 하나님의 손길이었구나 라는 그런 신앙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나눠보시면 좋겠어요. 어, 그거에 대해서 좀 조심스러우신 분들은 필사를 하시거나 다른 부분을 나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삼십칠 장 십이 절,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보시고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